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상전화, 주식상담 전화 한 주의 마지막인 금요일, 오늘도 힘차게 출발해 보겠습니다. 진행을 맡은 여러분들의 영의정 아나운서 권재은.
박지원입니다.
네, 오늘 이 세영 아나운서 대신에 지연 아나운서가 와서 시장이 좀 빨갛게 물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 어제 상승을 뒤로하고 오늘은 아쉽게 양대 지수 모두 하락 마감했습니다.
네, 엔비디아의 실적 기대 빠르게 소멸됐고요. 잭슨홀 미팅도 증시 상승의 발목을 잡은 것 같은데요. 그래도 다음 주 시장 또 대비를 해봐야겠죠. 장 끝나고 주목해봐야 될 이슈 두 가지 먼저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이슈는 바로 이 일본 오염수 관련 수혜주들입니다. 어, 중국에서 일본 불매운동이 지금 고개를 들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또 이제 중국 단체 관광객이 들어오잖아요. 이 한국 제품을 사려고 빈 캐리어를 그렇게 또 들고 온다고 하더라고요.
뭐 어떻게 보면 우리 기업들한테 수혜가 될 수 있을 기회인 것 같은데요. 오늘 이 시간, 시간 외에서는 쿠쿠홀딩스 그리고 피엔풍년 같은 밥솥 관련주들도 강하게 오르고 있고요.
오.
화장품주들 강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다음 주에도 또 투자처로 봐도 될지 잠시 후에 두 분 통해서 의견 들어보도록 하겠고요. 자, 두 번째 이슈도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바로 잭슨홀 미팅입니다. 이 오늘 밤 열한 시에 파월, 파월 의장의 발언이 예정돼 있습니다. 예, 사실 작년에 잭슨홀 미팅 이후에 시장이 정말 크게 흔들렸었잖아요.
네.
아, 이번에는 어떨지 참 궁금합니다.
네, 저도 궁금해지는데요. 우리 국내 증시에 반영이 된다면 다음 주 월요일 시장이 또 관건일 것 같습니다. 연준 위원들 과연 오늘 어떤 스탠스를 취할지, 그리고 다음 주 시장 우리 투자자분들은 어떤 전략을 세봐, 세워봐야 할지 잠시 후에 이야기 자세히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두 가지 이슈 체크해봤고요. 저희 매일매일 여러분들의 종목 고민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내 종목 팔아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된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전화번호 공이 이천에 사구일구 번으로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저희 문자도 열려 있습니다. 샵 이공삼사로 연락 주시면 되고, 문자가 좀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실시간으로 유튜브 상담창도 열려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전화와 문자 또 유튜브까지 많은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그럼 주상전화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자, 오늘 상담 도와주실 두 분의 해결사부터 먼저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아펙스 파트너스 예병군 대표님, 그리고 밸류에셋 이십일 조범수 팀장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이제 팀장님, 조범수 팀장님은 제가 지하철을 타다가 한번 뵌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처음 스튜디오 안에서 뵈니 느낌이 새롭네요.
저희 오늘 처음 뵌 걸로 하면 안 되겠습니까? 너무 후줄근한 상태에서 뵀었던 것 같아서 오늘 처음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자, 처음 뵌 만큼 첫 번째 질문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일단 오늘 밤 열한 시에 잭슨홀 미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과연 파월의 의장의 입에서 어떤 이야기들이 나올지 많은 이들이 주목의 대상이 되고 있는데 어떤 이야기들 어, 있을 것으로 생각하시나요?
일단 물론 어제 선행적으로 다른 위원들이 좀 너무 매파적인 발언을 하다 보니까 엔비디아 호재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크러쉬하게 어제 미국 시장이 좀 무너진 모습이 있었는데요.
네. 음.
물론 오늘 열한 시 또 파월 연준 의장이 어떤 발언을 할지에 따라서 시장의 방향성은 물론 갈릴 겁니다. 다만 우리가 한 가지 예측해 볼 수 있는 거는 파월 연준 의장이 그렇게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치우쳐진 발언을 이어가지는 않을 거라는 이제 부분이 이제 주목해 볼 필요는 있을 겁니다. 이전 앞선 부분에서도 항상 그런 식으로 발언을 해왔었지만 어느 정도 시장이 안도를 취할 때 항상 마지막에 추가적으로 항상 붙이는 것 때문에라도 시장 변동성이 일어났었었죠. 이번에는 아무래도 이제 중립금리는 이미 닉 티미라오스 기자가 이미 언급했던 부분 때문에라도 중립금리는 이미 올라가는 건 기정사실입니다. 미국 지디피 그로스가 지금 오 점 팔 퍼센트가 나온 상황이다 보니까 중립금리는 사실상 네, 고가권으로 올라와 있을 상황이고, 얼마나 어, 이제 이번 기한이 길어질 것인지, 네, 얼마나 기한, <laughs> 기간이 길어질 것인지 그 부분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 아마 이번에 끝나고 이제 여기서 조정이 더 깊어지면 어떠냐, 이제 이전 구월 달처럼 흐름이 나가면 어떻겠느냐라는 고민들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요. 지금 정말 약간 이런 불안감을 비추기는 부분은 아마 단기, 중기 이동평균선 기준으로 했었을 때 나스닥 위치에서 현재 데드크로스가 발생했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만 현재 구간에서 깊게 빠지기보다는 일부 안정적인 조정이다라는 판단과 함께 조정 시 더 안정적인 자산을 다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은 시장이 어찌 보면 안 좋은 상황에 단기적으로 매크로적으로 악재에 지금 찾아왔기 때문에 정말 테마주, 정말 오늘도 오염수나 이런 부분에서 급등락을 굉장히 반복하는 종목들이 많은 상황인데, 이 마지막 파동에서는 항상 모든 종목들이 한번 크러쉬하게 하락을 마무리한 이후에 또 다시 상승 추세를 이어가는 흐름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번 시장에서 어떤 종목군이 가장 안정적인가에 대한 부분을 잘 확인을 하시고 매집할 수 있는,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밤 있을 잭슨홀 미팅 어떻게 흘러갈지 꾸준히 저희가 지켜보면서 새로운 소식도 업데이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볼게요. 정말 대표님은 처음 뵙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인사드립니다.
네. 네, 처음 뵙습니다.
네, 어, 일단 일본이 이제 오염수를 방류하겠다라는 소식이 어제 한 시에 전해졌는데 그러면서 관련주들이 굉장히 많이 널뛰고 있습니다.
예.
테마적으로 접근을 해보면 이게 반짝의 상승일 거라고 보시는지 아니면은 조금 더 중장기적으로 가져가도 될지 여쭤보도록 할게요.
어, 그걸 짚기 전에 이제 먼저 시장 분위기를 좀 말씀을 드리면, 어, 지금 시장 분위기는 어, 막 돈이 갈 곳을 찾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예전에 그 조용필 씨 노래 있었잖아요. 바람처럼 왔다. 그 이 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헤매는 하이에나처럼. 이 지금 보니까 돈이 어디로 갈 것이냐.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처음에 보니까 배터리 주로 쭉 갔다가 그다음에 초전도체 쪽으로 확 갔다가 백신으로 쫙 갔다가 지금은 또 어, 후쿠시마 오염수 어, 이걸로 이제 막 바람이 불고 있는 거죠. 결국은 이제 어, 돈이 갈 곳을 지금 계속 찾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에, 네 가지의 공통점은 모두 기대감에 의한 상승입니다. 그런데 이거 그 기대감에 의한 상승에서 실적과 연관되어질 수 있는 건 두 가지죠. 첫 번째는 배터리죠. 이건 실적과 연관이 돼 있어요. 그죠? 어, 그 다음에 후쿠시마 오염수도 역시 실적과 연관이 돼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아 기대감만 부각되는 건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자 이렇게 보자고요. 중국이 관광객을 어, 단체 관광객을 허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들이 오, 그들 어 가려고 딱 보니까 어 엔화가 엄청 싸요. 어 일본 가기 딱 좋았단 말이에요. 그죠? 그런데 어 이게 탁 터진 거예요. 그러니까 반일 감정이 탁 생긴 거죠. 그렇지 않아도 뭐 일본에 대한 감정이 중국과 우리나라가 좋을 수가 없습니다. 그 과, 그런 과정에서 오히려 이런 일이 터지니까 어, 한국이 반사적으로 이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지금 막 어, 지금 이제 여행, 그다음에 소비, 그다음에 뭐 지금 뭐 말씀하셨던 밥솥, 그죠? 어, 이런 관련주들이 지금 다 오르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기대감에 아 중국인들이 우리나라 반일 감정에서 우리나라에 와서 쇼핑을 즐기고 더 많이 쓸 거야 라는 기대감이 생긴 거죠. 그러면서 이것이 실제로 실적과 이어진다라고 봤을 때는 이건 단순 테마로 그냥 단기적으로 짧게 나오는 흐름은 아닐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어, 우리가 역사를 공부하는 가장 큰 이유는 옛것을 익혀서 오늘에 적용하는 것이죠. 어, 그렇다고 그렇게 보면 우리나라가 이제 반일 감정이 한참 심했을 때 애국 테마주가 떴던 그게 이제 반짝으로 그게 가지는 않았거든요. 어, 그런 부분들을 참고해 보신다면 어, 이것은 실적과 연관되어질 수 있다. 그렇다는 것은 어, 중국인들이 에, 한국 한국에서 쇼핑을 즐길 수 있다는데 어, 중국이 지금 경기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럼 이게 배불른 효과하고 맞물린다고 보면 어, 자, 호텔 신라의 실적이 어, 굉장히 좋아질 가능성이 높고, 그다음 또 하나는 이제, 에, 이제 사후 면세점이죠. 글로벌 텍스프리라는 회사들이 있어요. 이런 회사들 잘 보면 실적과 연계되어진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이렇게 두 가지 주제에 대한 대응 전략 함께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요즘 시장 대응하시기 너무 힘드시죠? 그 부담을 이 시간 통해서 저희가 조금이나마 덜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전화 상담 시작하도록 하죠.
네, 매수냐 매도냐 그것이 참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종목 고민 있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신 것 같은데요. 아, 내 종목 팔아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되시는 분들 지금 바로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전화번호 공이 이천 사구일구 번으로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또 문자 메시지 샵 이영삼사로 종목명, 매수가 비중 이렇게 보내주셔도 저희가 자세하고 또 친절하게 냉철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시청자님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네, 오늘 어떤 종목 고민되셔서 연락 주셨을까요?
예. 현대로템.
아, 현대로템이요. 매수가랑 비중 어떻게 되실까요?
예, 예. 삼만 오백 원에 십 퍼센트요.
어, 삼만 오백 원에 십 퍼센트 정도요. 어, 최근에 혹시 들어가셨나 봐요, 시청자님.
예. 한 달, 지난달 말경에 들어갔어요.
아, 네, 한 달 정도 지금 가지고 계셨고요. 어, 그 이후로 계속 주가가 부진해서 좀 걱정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 예병군 대표님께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도 오늘 수급을 보니까 외국인 수급이 조금 들어왔더라고요. 현대로템 좀 상승 가능할까요?
어, 일단은 뭐 지금 방산, 어, 이 섹터가 어, 나쁠 수는 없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어, 러시, 러우 전쟁이 끝나가지 않습니까? 근데 뭐 방산 섹터가 좋을까요? 사실 전쟁의 위협은 전쟁이 끝나고 난 다음에 더 어, 군비, 즉 우리가 국방비 예산은 늘어나는 게 사실 정상입니다. 왜? 전쟁의 위협이 항상 도사리고 있다는 걸 말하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어, 이런 부분을 참고해 보신다면 현대로템이 지금 결코 나쁠 이유는 없어요. 그런데 한 가지 이제 문제점이 있지요. 이게 어, 그럼 방산 외에 어, 다른 모멘텀이 크게 존재하느냐에 대한 부분인데, 사실 뭐 고속철 뭐 여러 가지를 지금 다 이래 고민을 해봐도 큰 다른 모멘텀은 사실 없어요. 그러니까 방산 하나로 어떤 기대감을 좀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방산에 대한, 그러니까 지금 사실 어, 수출, 어, 수주 공시는 많이 나왔는데 어, 이게 실적과 바로 연계되기 위해서는 결제가 떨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이 결제에 대한 부분, 폴란드가 뭐 대, 어, 최근에 이제 어떤 그런 발언도 있었어요. 대위 결제에 대한 부분들 이런 것까지 어, 폴란드에서 얘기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아, 아, 돈으로 갚는 대신 다른 걸로 뭐 갚아줄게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이 동사의 악재가 돼버린 거 아니냐는 생각이 들고, 어, 희한하게도 폴란드 대통령이 우리나라 올라 그랬죠. 근데 그거 안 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음? 왜 안 왔지? 이래 이제 이러면서 이제 줄줄 흘러내린 거죠. 자, 아, 근데 실적은 분명히 좋습니다. 실적은 분명히 어, 미래 실적도 담보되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수익은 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이 문제겠지요. 그러니까 이게 저는 어, 현대로템은 하나의 모멘텀이라고 본다면 똑같은 방산주의 어, 한국항공우주는 두 개의 모멘텀을 지니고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하나는 이제 펼쳐지는 미래에 어, 결국은 유에이엠, 어, Urban Air Mobility 사업, 그러니까 에어택시라든가 이런 그 드론 배송이라든가 이런 모든 사업이 방산과 연계되어진 더블 모멘텀이 되지만 지금 현대로템은 글쎄요, 그냥 방산에 대한 기대감만 계속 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차라리 이게 어, 수익, 수익은 분명히 나실 거예요. 수익이 조금 나느냐, 많이 낼 수 있느냐의 차이에서 어, 한국항공우주가 훨씬 지금 구간에서도 많이 낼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의 모멘텀이 존재하는 것과 두 개의 모멘텀이 존재하는 건 달라요. 우리가 이제 문어발식 사업을 하는 이유도 하나가 힘들면 하나가 버텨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 두 개의 모멘텀이 딱 있으면 버텨주기가 쉽겠죠. 그 관점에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관점에서 주식을 확률적으로 높여간다, 수익을 확률적으로 높여간다에 대한 부분은 이걸 현대로템을 빠르게 수익 실현하시고 어, 크게 길게 보지 않고요. 빠르게 차익하시고, 자, 이게 올라올 건 분명히 분명하니까 빠르게 차익하고 한국항공우주로 갈아타는 게 훨씬 현명한 전략 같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음. 네, 오히려 교체 매매 의견 남겨주셨습니다. 한국항공우주 같은 종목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시청자님 많은 도움 되셨길 바라겠고요. 자, 계속해서 다음 시청자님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예, 반갑습니다.
네, 오늘 어떤 종목 고민되셔서 연락 주셨을까요?
네, 파이버 프로고요.
네.
사천삼백사십 원에 십 퍼센트입니다.
아, 사천 원대에 들어가셨고요. 비중은 십 퍼센트 정도 보유를 하고 계신데, 어, 양자 컴퓨터 모멘텀 때문에 매수하신 거 맞으시죠, 우리 시청자님?
예.
아니, 그냥 저는 그 뭐지, 그건 잘 모르고 뭐, 뭐, 뭐 광통신 뭐, 뭐 제어 개축 그런 전문 업체라고 해서 좀, 예, 예, 한 며칠 됐어요.
네. 네. 최근에 들어가셨나 봐요. 아, 며칠밖에 안 되셨군요.
예, 예.
어, 좀 고점에 들어가신 것 같은데 사실 이 최근에 이 파이버 프로가 이 양자 컴퓨터 테마주로 조금 엮이면서 뭐 상한가를 기록을 하기도 했었고, 아, 어제랑 오늘은 좀 하락세가 좀 깊은 것 같은데 우리 시청자님 어떻게 대응해 보시면 좋을까요, 대표님?
음,
예, 어, 일단 동병상련의 아픔을 좀 어, 가져갈게요. <laughs> 사실은
네.
음,
어, 이 파이버프로가 이제 양자 컴퓨터에 대한 부분 때문에 테마로 싹 엮여갖고 한번 팍 떴어요. 그죠?
예.
어, 저도 <laughs> 어, 제가 보유 중인 종목이 양자 컴퓨터하고 엮였어요. 근데 저는 이 양자 컴퓨터하고 엮이길 바라지는 않았습니다.
아,
왜냐하면 이건 테마라는 건 결국은 엮이면 한 번에 바람처럼 왔다가 사라지는 거거든요. 실적으로 결국은 승부를 해야 되는 건데 이게 바람처럼 왔다가 확 사라지면 다른 같은 테마군이면 다 같이 빠져버려요. 이 회사가 지금 나빠서 빠진 게 아니에요, 어머니. 결과적으로 보면 같은 테마로 묶여 있으니 같이 빠져내려온 겁니다. 그 테마로 엮이는 게 결코 좋다고 볼 수 없어요. 실, 특히 어, 기대감이 없는 혹은 실적이 안 나오는 회사는 어떻게든 테마로라도 엮여라 엮여라 빌어야 되죠. 그런데 이런 회사는 빌면 안 돼요. 테마로 엮이면 안 돼요. 오히려 주가에 더 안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실적이 나오는 회사니까. 그리고 앞으로 분명한 기대감도 있는 회사예요. 광통신과 관련돼 있는 부분이고, 어, 그 다음에 이 회사가 이제 더욱더 주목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통신은 어, 미래 산업의 근간입니다. 특히 사 차 산업혁명의 근간인데 통신을 다시 깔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어, 이 지금의 어떤 우리 통신 이 라인 갖고, 즉 아이피브이포 라인, 인터넷 프로토콜 버전 사, 인터넷 프로토콜 이 버전 사로는 도저히 이 트래픽들을 감당이 안 돼요. 그래서 트래픽 초과 현상이 계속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인천공항이나 이런 데 가면 굉장히 인터넷 속도 빨라요. 그, 거기는 인터넷 프로토콜 버전 식스입니다. 그러니까 통신선을 다시 깔았거든요. 그 관점에서 보면 아, 그러면 이 회사가 앞으로 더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왜? 다시 다 깔아야 되니까. 그렇잖아요. 교체 수요가 발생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갖다가 테마로 엮여서 아, 좋다. 이건 아니란 얘기죠. 그래서 지금 오히려 들고 가시는 게 맞고 실적이 나오는 회사예요. 테마로 엮일 필요 없습니다. 이건 오히려 그 실적대로, 그리고 앞으로 이 통신, 어, 미래 사 차 산업혁명 그 근간은 통신이다라는 관점에서 딱 보고 어, 마음 꿋꿋하게 가지고 가시면 정고점 이상 충분히 갑니다. 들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예.
예, 테마가 아니라 본업을 보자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일단은 보유 의견 남겨주셨습니다. 우리 시청자님 잘 들고 가셔서 수익 챙겨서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시청자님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네.
네, 오늘 어떤 종목 궁금하셔서 연락 주셨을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저, 네, NAVER 때문에 그러는데.
아, 네. 어, 혹시 시청자님 티비를 같이 시청하고 계신다면 티비 소리를 조금 줄여주시거나 아니면 음성으로 해놓으시면은 상담 도와드리기가 더 편할 것 같아요.
예. 네. 예, 테이프.
네, 네.
선생님, 저 NAVER가 지금 제가 오백 주가 있어요.
네, NAVER를 가지고 계시고요. 매수가랑 비중 어떻게 되실까요?
예?
네, NAVER 매수가랑 비중은 어떻게 되실까요?
네, 이십이만 원이고요.
네.
오백 퍼센트인데요.
어, 이십이만 원이고 비중은 오십 퍼센트라고 하신 건가요, 시청자님?
아니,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아, 오십 퍼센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어, 혹시 언제 들고 가셨을, 언제 들어가셨을까요? 오늘 들어가신 건가요?
아니요, 저기 한 육, 육, 칠 개월 전에 들어갔어요.
아, 그러면 어제는 수익이었는데 또 오늘은 하락 전환해서 또,
오늘 좀 장이 괜찮으면 매도를 할까 생각했는데 너무 이렇게 됐어요.
아, 그러니까요. 좀 아쉬우실 것 같은데, 어, NAVER는 우리 예병군 대표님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 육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오늘은 오히려 칠 퍼센트 하락을 했어요.
그렇죠. 이게 참 희한하죠.
네.
어, 사실 뭐 하이퍼클로버 X에 대한 어, 기대감을 잔뜩 부어놓고는 어, 어제까지는 또 좋게 만들어 놨다가 이제 오늘 어, 급락을 시켰습니다. 어, 저는 시청자님께서 오백 퍼센트 그러죠. 어, 빚내서 투자하셨나? 깜짝 놀랐어요. <laughs> 자, 어, 어찌됐든 좀 얘기를 드리자면, 아, 그럼 하이퍼클로버 X도 나오고 왜, 왜 이게 왜 빠져요? 어제는 또 그럼 왜 올랐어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항상 시장은 뭘로 출발하냐? 기대감으로 출발합니다. 근데 그 기대감만큼 주가가 움직여주지 않으면 뭐가 나오느냐? 이 전제 조건에서 그 다음 나오는 것은 기대감이 뭘로 바뀌어요? 실망감으로 바뀌는 거죠. 그게 딱 이거예요. 와와와와 이렇게 딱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관점에서 매도가 쭉쭉쭉쭉 나왔죠. 그런데 이게 오늘 종가를 저가를 만들었다는 것은 기관이 던졌다는 얘기예요. 기관이 강하게 던졌다는 얘기입니다. 기관은 그럼 왜 던졌을까? NAVER가 안 좋다고 생각해서 던졌을까? 아니에요. 기관은 포지션상으로 보면 지금 오늘 잭슨홀 미팅이 있으니까 대형주에서 팔기 쉬운 거 위주로 먼저 던져놓고 봅니다. 이걸 이제 우리가 흔히 헤지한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 그 관점에서 헤지를 한 거예요. 왜? NAVER가 최근에 그나마 괜찮았으니까. 시장 대비 수익률이 나쁘지 않았고 시장 대비 손실률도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기관이 던진 건데, 기관은 자, 잭슨홀 미팅 끝나고 이게 어느 정도 잠잠해지면 정상적인 흐름에서 다시 가장 강하게 살 수 있는 주식이 어디냐? 플랫폼 회사 NAVER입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결론, 이제 결론 내드릴게요. 어, 비중 오십 퍼센트 잘 들어가셨고요. 비중 오십 퍼센트 잘 들어가신 거예요. 오히려 이런 종목에 좀 크게 들어가시는 게 맞습니다. 자, 비중 오십 퍼센트 잘 들어가셨고, 어, 매수가 나쁘지 않습니다. 들고 가십시오. 이거는, 어, 그리고 너무 일희일비 하지 마세요. 이걸 일희일비 하시면 굉장히 어리석은 판단을 하시게 돼요. 이거는 한 삼십만 원까지, 거의 삼십만 원 부근까지는 온다 생각하고, 아니 내가 그 몇 달 기다리지 뭐. 딱 요 생각하고 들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십만 원 부근까지는 반드시 옵니다. 이십팔만 원 딱 넘어가잖아요. 다시 전화 주세요. 제가 상세히 또 얘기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저희 아쉽지만 시간 관계상 종목 상담 여기서 이 말이, 이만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의 종목 고민 해결해 주신 두 분 여기서 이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조범수 팀장님, 예병군 대표님 여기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시장이 비록 하락했지만 우리 시청자분들 주말 동안에는 좀 편안하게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어김없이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방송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